네, 오늘 여름능이 좀 보러 왔습니다. 이 낙엽송밭을 지나서 높은 곳까지 갈 거예요. 이제 막 산에 접어들었는데 이렇게 꽃송이 버섯이 보이네요. 탱글탱글 참 예쁩니다. 아직 조금 더 크면은 좋겠는데, 한 사나흘 정도 비를 맞으면은 잘 클 것 같습니다. 요거는 킵해두고 부지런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늘 더워요. 한 체감온도 한 35도 정도. 강원도 고산권도 이렇게 덥습니다. 계곡물에서 잠시 좀 열 좀 식히고 올라갈게요. 덥네요. 시원합니다. 시원해. 천연 에어컨. 아이고 더워라. 무지막지하게 올라왔습니다. 정신이 하나도 없네, 정신이. 가뜩이나 요즘 뭐 마음도 싱숭생숭한데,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. 산사람이 산에 올라가 살아야지. 이제 첫 번째 능이 포인트에 왔습니다. 제가 아주 상태 좋은 걸 봤어요. 보여드릴게요. 좀 아깝네요. 다 썩었습니다. 상태 좋죠? <laughs> 조금 더 일찍 왔으면은 됐을 건데 지난 비에 다 망가졌네요. 이게 좋은 게 아니고 이제 올라오네요, 이제. 야, 내일부터 비가 온다는데, 비가 많이 온다는데 이게 망가질 것 같아요, 이거. 아, 참 예쁜데 가을능이 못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이 정도는 돼야지 가을능이 아닙니까? 아, 가을능이 여름능이. 자, 오늘이 2023년 7월 22일 봉평 장날입니다. 토요일 주말장, 주말장의 5일장, 짱짱한 장이죠. 아, 오늘 아마 그 장사하시는 분들 돈 많이 버실 것 같아요. 아, 어떻습니까, 상태가? 예. 돌기도 그대로 살아있고, 아, 아마 지난 비 끝나고 올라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비 올 때 유생으로 준비했다가 한 3, 4일 정도 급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봤으니까 뭐 큰 욕심 안 내고 그냥 한 먹을 만큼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날이 너무 더워요. 아, 빨리 내려가야죠, 뭐 이런 날은. 자, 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이야, 보이시나요? 아, 확대해 보겠습니다. 아, 보이시죠? 이야, 좋네요. 참. 우와, 좋다. 깨끗합니다. 깨끗해요. 상태 좋죠? 오, 우와, 이야, 또 있네, 또 있어. 우와, 참. 아, 이제 막 올라오는데. 야, 내일부터 몇 또 한 며칠 비가 온다는데 걱정이네요, 이거. 이거 뭐 다 망가집니다. 여름에는 비 맞으면은 뭐 한 사나흘 정도 지나면은 다 망가집니다. 뭐 빠른 거는 뭐 한 이틀이면 망가져요. 여기 아주 작은 애들도 있어요. 작은 애들. 얘들은 놔두고 요 두 개만 가져가겠습니다. 아, 요쪽에 요거 하나 하고. 야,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니까 아, 내일부터 비가 또 한 며칠 온다는데 비가 그치고 나면은 또 올라올 것 같아요. 여름능이는 가을능이 자리에도 올라옵니다. 이곳은 가을에 제가 작년에 한 30km, 40km 정도 채취한 자리인데요. 이 자리는 이렇게 여름능이도 나오고 초가을에 올능이, 이제 가을능이를 첫 가을능이 한 8월 말 9월 초 그때 되면은 또 나오고요. 그리고 본능이 한 열흘 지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곳은 여름능이, 올능이, 가을능이 다 나와요. 뭐 여름능이 자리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가을능이 자리 주변에 잘 찾아보시면은 보이실 겁니다. 당연히 좀 해발이 좀 높고 공기소통이 잘 되는 거, 서늘한 거, 북사면이면 아주 그만이겠죠. 자, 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또 저기 능이가 보이는 것 같네요. 자, 봅시다. 자, 집중하세요. 아, 보이시죠? 아주 대공이 보여 보입니다. 아, 좋네요. 아, 세상에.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유튜브를 할 생각을 하게 되기를 참. 아, 그래도 뭐 할 건 다 해봐야죠 뭐 일단은. 자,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. 이 자리도 가을능이 나오는 자리입니다. 가을능이 자리 좀 높은 곳, 아, 그래도 한 해발이 한 천고지 그 선은 돼야 되겠죠, 최소한. 그런 자리 혹시 능이 자리 아시는 분들 이렇게 훤하고 좀 북사면에 시원한 자리 한번 올라가 보세요. 그러면은 가을능이 나는 주변에 잘 찾아보시면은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이야, 아, 탱탱한 게 좋습니다. 아, 오늘 2023년 7월 22일 봉평 장날입니다. 토요일 봉평 주말장하고 5일장하고 같이 속해 있죠. 아, 이것도 이거 좀 채취하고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끼들이 초록초록합니다. 아, 이끼들 예쁘다. 깃털 이끼. 너덜바닥이에요. 능이는 어린 것들 조금 더 보고 지금 계곡을 따라서 하산하는 중입니다. 아, 너무 더워요, 너무 더워. 여기는 아직 매미 소리는 안 들리는데요. 이제 곧 들리겠죠, 이쪽도. 아, 여기 초록이들 조금 담아서 부지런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많이 덥네요. 아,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랄게요. 자, 저는 이만 오늘 산행 마치겠습니다.